안녕하세요. 내 딸이 맘이자 꿈을 빛내는 배움, 꿈이 빛나는 영어, Shining Dream English 개항의 김지영 원장입니다.
네, 영어를 가르치시지만 원래 영어를 잘하진 않으셨다고요?
네, 영어를 잘하는 것과 아주 거리가 멀었고요. 학교 다닐 때 너무 많이 혼나서 영어 공포증이 있었어요. 한마디로 전형적인 영포자, 영어 phobia 상태였던 거죠. 새로 다시 영어를 배우면서 영어가 너무 좋아졌는데 그 이야기는 네, 영어 없이 못 살아 책에 담았어요. 그래서 궁금하신 분은 이 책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, 홈스쿨러셨는데 지금은 탐구보고서 입시 관련 수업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.
네, 홈스쿨링 할 때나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 지금이나 사실 배움의 원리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아이들이 자신의 삶을 잘 탐구하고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역량을 키우는 데 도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지자 자연스럽게 영역이 확장되었습니다.
그렇다면 아이 넷을 키운 경험이 학생들에게 어떻게 연결되나요?
감사하게도 저희 아이들 넷이 성향과 기질이 모두 달라요. 학생들 보면서 참 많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. 특히 어머님들께서 힘든 부분을 말씀하시면 너무 공감되거든요. 그런 공감대가 넓어졌다, 다음에 학생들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다, 네, 너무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다면 가장 기억에 남는 학생이나 뭐 가르치면서 인상적인 경험이 있으신가요?
아무래도 저의 1호 학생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. 같은 homeschooler였고 단지 저와 만난 지 5개월 만에 고등학교 입학해서 영어 1등급을 받아서 참 놀랐던 경험이 있었는데요. 너무 재밌는 것은 지금 Refresh English로 성인반에서 그 학생의 어머님과 정말 열심히 함께 <laughs> 공부하고 있습니다.
네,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?
단기적인 계획으로는 이번 연말에 Refresh English 팀과 해외 탐방을 다녀올 예정이고요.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지금처럼 습관화될 수 있는 영어와 커리큘럼, 다음에 처음 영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정말 즐겁게 영어와 친해질 수 있도록 만드는 커리큘럼들을 열심히 잘 개발하려고 합니다.
네, 마지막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저처럼 영어가 어려우셨던 분들 또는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의 경험을 모두 함께 나누어 드리겠습니다. 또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